안녕하세요. 염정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어젯밤에 5월 둘째 주 공모주 일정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정정할 사항이 있어서 다시 제 영상 업로드 해드립니다. 어제 그 영상 보신 분들이 이제 문의가 있으셨고 저도 재확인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신규 상장 기업들 그리고 이런 특히나 이제 코스닥 기업 같은 경우에 금감원에서 이제 정정 요구에 대한 부분, 시정에 대한 부분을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일정 연기가 되는데 일단 라온테크가 4월에 한 차례 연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첫째 주 다음 주에 청약 일정이 있었는데 또다시 한번 연기가 됨으로써 라온테크 이번 다음 주에 당장 청약 일정 연기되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혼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다트에서 제가 내용을 어제 정정신고서가 올라왔는데요. 일단 어제 정정신고서 내용 보면은 쭉 이제 일정 연기된다는 내용입니다. 네, 여기 부분. 현재 증권신고서 제출은 미정이고 이에 따라서 수요 예측, 청약일, 납입일 미정이다. 그리고 이제 납입일이 추후 확정될 예정이다 라고만 얘기가 나오고요. 언제로 연기된다라는 부분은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으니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고 빠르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청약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4개 종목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종목인 샘씨엔에스와 삼영에스앤씨 같은 경우가 같은 일정 구간에 묶입니다. 샘씨엔에스는 일단 공모가가 6,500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공모 희망 밴드보다 더 상단으로 확정이 됐고요. 샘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수요 예측 결과 1,500대 1이 넘었습니다. 샘씨엔에스 월요일, 화요일 청약 일정이고요. 그리고 삼영에스앤씨 환경센서 모듈을 공급하는 업체, 납품하는 업체인데 5월 11일, 12일 양일간 진행이 되고 화요일, 수요일 일정이 이제 하루 정도 겹칩니다. 샘씨엔에스와 삼영에스앤씨 같은 구간에 묶이고요. 환불일은 5월 13일, 14일 양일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날 진시스템하고 제주맥주가 청약 일정에 들어가고요. 청약일은 5월 13, 14일 그리고 환불일은 5월 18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주에 청약을 할 수 있는 이제 경우의 수가 나뉘게 되는데 종목별로 다 청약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자금에 대한 부분을 좀 나눠서 청약을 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나는 같은 기간 내에 한 종목씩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샘씨엔에스, 삼영에스앤씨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진시스템과 제주맥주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좋겠는데요.
일단 샘씨엔에스를 청약한다는 가정하에 샘씨엔에스 가정하에 청약을 월요일, 화요일 날 하시고 그리고 목요일 날 환불을 받으시게 됩니다. 목요일 날 청약 증거금이 환불이 되면 그 자금을 다시 한번 청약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진시스템이나 제주맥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환불 받으시는 그 당일날 또는 이제 14일까지 청약을 하시면 되고요. 그 자금으로 다시 한번 두 번의, 다음 주에 크게 두 번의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종목 개수를 선택하시는 것은 이제 개인 선호도에 따라서 하시면 좋겠는데요. 이번에 이제 증권사가 다 나뉘어 있습니다. 일단 샘씨엔에스는 대신증권이고요. 그리고 삼영에스앤씨는 미래에셋, 진시스템은 삼성, 제주맥주는 대신증권입니다. 샘씨엔에스에서 청약하시고 환불 받으시고 바로 제주맥주로 넘어오신 분들은 같은 대신증권 내에서 움직이시면 좋겠는데 이 대신증권 계좌 개설이 많이들 안 돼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대신증권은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의 선호도가 좀 낮은 편이죠. 그래서 대신증권 일단 주말 사이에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을 좀 하셔야 다음 주에 일단 주요 종목들에 대해서 일정 체크를 하시고 청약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주말 사이에 한번 대신증권 계좌 개설 또는 계좌 활성화 꼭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종목별로 기업별로 좀 확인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일단 샘씨엔에스는 반도체 제조 공정, 테스트 공정에서 필요한 probe card를 사용하는 반도체 세라믹 검사용 STF를 제작 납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반도체 제조 공정에 필요한 부분을 납품을 한다라는 부분에서 이제 반도체 섹터에 들어가고, 2007년에 삼성전기 기판사업부에서 설립이 됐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삼성전자로 매출이 이제 점점 삼성전자로 이제 매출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신규 거래선 매출 증가, 발굴하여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반도체 테스트 공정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기업에 생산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관 투자자들 역시 이제 매력적으로 느낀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은 희망 공모가가 5,000원에서 5,700원이었는데 그 상단을 뛰어넘는 6,500원의 공모가 확정이 된 만큼 경쟁률이 이번에 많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재 6,500원 공모가 공모가에서 지금 현재 이제 장외에서 이제 거래되는 가격이 이 부분은 이제 호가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좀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일단은 매도 매수 호가를 중간값으로 했을 때 적어도 이제 10,000원 이상에서 10,000원에서 12,000원 사이 정도는 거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공모가의 6,500원에 약 2배 정도, 13,000원대까지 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가격에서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라온테크는 이번에 연기됐습니다. 그러면 삼영 에스앤씨 보겠습니다. 삼영 에스앤씨는 일단 공모가 확정이 아직 안 됐고 7,800원에서 10,000원 사이 정도에 될 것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건 다음 주에 아마 다음 주 초에 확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정전 용량식 센서 관련된 모듈, 이 센서에 대한 부분을 판매 사업 주로 주사업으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 나오고, 스마트 산업용 그리고 자동차용 공기질 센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매출액에 대한 부분을 보면 이제 매출액은 이제 크게 큰 폭으로 증가한다라는 부분은 사실 좀 찾아보긴 어렵고요. 그냥 안정적으로 운영이 된다 정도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진시스템입니다. 진시스템은 분자진단 기업 플랫폼, 그리고 일단 진단키트 관련된 바이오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진단키트 사업이 전반적으로 좋아졌었는데 지금 사실 그 회사 사업 리스크로 보면 오히려 이제 진단키트 부분에 대한 부분이 작년도에 많이 활성화됐지만 매출이 점차적으로 감소될 수 있다는 리스크도 있다는 점 꼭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진단키트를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아니고요. 앞으로 향후 진단기기 및 진단키트를 개발하고자 한다 정도 내용으로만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도 매출액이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19로 인해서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점, 그리고 이 부분은 2021년도에는 다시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시고요. 일단 제주맥주입니다. 제주맥주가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텐데요. 일단 공모가가 많이 쌉니다. 2,600원에서 2,900원 사이로 일단은 공모가 밴드가 정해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수요 예측 결과 또 경쟁률이 높고 기관 투자자들이 높은 금액으로 써낼 경우에 또 2,900원 훨씬 넘을 수도 있고요. 3,000원대로 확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주맥주 가격에서 메리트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현재 장외시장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장외시장에서 조금씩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오르고 있다라고 좀 기사에 나왔는데요. 현재 매수 매도 호가 보면은 약 5,000원 선은 일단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은 제주맥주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낮은 공모가와 뭐 이런 뭐 아무래도 이제 그 제주맥주 그 기업에 대한 어떤 그 성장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경쟁률이 높을 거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순매출액이 2020년도에 198%, 200% 가까운 성장률을 보였고요. 출고량도 256% 성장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이번에 상장을 통해서 자금이 마련되게 되면 생산 설비를 또 설비에 대한 확충 그리고 투자에 대한 부분을 더 늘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매출액으로 보면은 매출액은 이제 월등하게 2020년도에 매출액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2019년도 대비 2020년도 거의 뭐 이제 3배 가까운 매출액 증가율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확인해야 될 부분, 일단 제주맥주에 대해서는 뭐 정정신고서를 통해서 이제 뭐 비교 기업에 대해서 정정신고를 다시 해라 라는 부분이 점점 더 이제 IPO 기업들이 늘다 보니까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좀 더 정확한, 조금은 좀 보수적인 입장에서 기업에 대한 공개를 해라라고 얘기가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계속 또 일정 연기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정 연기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빠르게 좀 업로드를 빠르게 업데이트를 못 해드린 점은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더 빠른 대응하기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일정 확인을 다시 해보시고요. 다음 주입니다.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청약 일정이 4개의 기업이 이루어지고, 제일 처음으로 샘씨엔에스, 삼영에스앤씨, 삼영에스앤씨가 청약이 이루어지고, 주 후반 진시스템 제주맥주가 목요일, 금요일 양일간 이루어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증권사별로 계좌 개설일 확인이 가장 먼저 중요할 것 같고요. 공모가 또 확정되는 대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또는 뭐 이제 커뮤니티 통해서 나머지 기업들 확정가와 이제 수요 예측 결과 같은 부분을 또 남겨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 공모주 일정 조금은 좀 빠듯하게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종목을 다 우리가 청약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금이 한정되어 있고, 사실 이렇게 좀 다 받았다고 해서 좀 청약을 또 청약하시고 그 다음에 청약 받고 이런 부분이 사실 좀 신경 쓰이시는 부분도 있고, 나중에 실제로 상장 후 이제 매매하는 관리 차원에서 또 복잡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좀 종목 선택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더 잘 되는 기업, 사실 이제 경쟁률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경쟁률이 낮은 쪽으로 가야 되느냐 아니면 인기 있는 쪽으로 나도 편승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에서 좀 고민이 되실 텐데요. 그런 부분에서 선택과 집중 또는 분산 투자, 분산 청약을 하시길 바라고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영상 드리고 혹시라도 다음 주에라도 또 변경되고 정정되는 내용이 있으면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